스토리텔링 성경 사도행전 제사 장 공회 앞에 선 두 사도. 소제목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서서 신문을 받다. 잠깐! 지금 무엇 하고 있는 게냐? 어디서 요상한 말을 지껄이고 있는 거야? 당장 멈추지 못할까? 성전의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를 마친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계속 그 자리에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말을 하고 있을 때 어디선가 갑자기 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크게 성난 표정을 지은 채 큰 소리를 치며 우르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두 사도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가르치고 선포하는 것에 격분해서 두 사도를 붙잡아 끌고 갑니다. 당시 유대를 지배한 로마 정부는 자신들의 정부에 위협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유대인들에게 종교적인 자유를 허락했고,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로마 정부에 협조함으로써 많은 기득권을 누려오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눈에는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이 사회를 어지럽히는 민중선동가로 비춰졌고, 그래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태롭게 만드는 훼방꾼들로 보였던 것입니다. 게다가 사도들이 외친 그리스도의 부활 사상은 부활을 전혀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을 짜증나게 했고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두 사도를 붙잡는 일에 팔 걷어붙이고 앞장서게 됩니다. 이 자들을 감옥에 가두어라! 성전에 솔로몬 행각에서 두 사도를 붙잡았을 때는 날이 이미 저문 뒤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두 사도를 다음 날까지 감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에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그렇게 믿음을 갖게 된 사람들의 수요는 성인 남자만 얼추 계산해도 오천 명가량이나 되었습니다. 여기 오천 명이라고 하는 수요는 앞서 행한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에서 믿음을 갖게 된 삼천 명을 포함한 숫자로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인 예루살렘 신자들의 전체 수요인 듯합니다. 성인 남자들은 대체로 한 집안의 가장이었고, 고대에는 가장의 신앙을 아내와 자녀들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일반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오천 명 정도 되는 남자 가장들에게 딸린 아내와 자녀들까지 모두 합산하게 되면 그때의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복음을 받아들인 예루살렘 신자들의 총 수요는 적게 잡아도 일만 오천 명에서 이만 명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성서 고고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당시 예루살렘의 전체 시민은 대략 이십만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주민의 십분의 일가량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신자들이었습니다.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 말미암은 굉장한 복음화였습니다. 반면에 그것은 예루살렘 교권주의자들과의 한판 대결을 불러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사도를 감옥에 가둔 다음 날 유대의 지도자들과 장로들과 율법 교사들, 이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게 됩니다.
전직 대제사장인 안나스를 비롯하여 현직 대제사장인 가야바, 요한과 알렉산더, 그리고 그 밖에 대제사장 가문에 속하는 유력한 사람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공회가 소집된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산헤드린이라고 불리우는 공회는 모임을 뜻하는 헬라어 쉬네드리온에서 비롯된 말인데 모두 칠십일 명으로 구성된 유대의 최고 의결기구를 가리킵니다. 공회 구성원들은 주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로서 그들은 제사장, 장로, 서기관, 여기서 서기관은 율법 교사를 이야기합니다. 이런 직분을 맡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주전 삼 세기 말엽에 처음으로 구성되어 예루살렘 함락때인 주 칠십 년까지 계속 지속됩니다. 유대의 최고 의결기구인 산헤드린, 곧 공회는 거짓 선지자로 의심되는 인물을 신문하고 조사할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공회를 소집한 뒤에 두 사도를 감옥에서 이끌어내어 자기들 가운데 세워놓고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어디 대답해봐라. 너희 같은 자들이 대체 무슨 권한으로 또 누구의 이름으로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친 것이냐? 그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들에게 대답합니다. 예수님이 약속한 대로 특별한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성령이 더욱 강렬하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앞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약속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장차 제자들이 집권자들이나 당국에 붙잡혀 신문을 당할 때 무슨 말로 답변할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때가 되면 성령께서 능히 대답할 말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그 약속대로 지금 베드로가 성령께서 주시는 말로 답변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이 나라의 지도자들과 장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공회에서 신문을 받는 것이 성전 미문에 그 장애인에게 선한 일을 베풀었기 때문이고 또 그 병자가 어떻게 해서 낫게 되었는지를 묻고 계시는 것이라면 나는 여러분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답변해 드릴 수 있습니다. 좋다. 어서 답변해 보아라. 하반신 장애인으로 태어나 평생을 일어나지도 걷지도 못하던 이 사람이 성한 몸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분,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과 그 능력으로 그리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은 죽었던 그분을 무덤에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다가 두 사도에 의해서 고침받은 선천성 하반신 장애인이었던 그 사람도 당일에 참고인의 자격으로 공회에 불려나와 두 사도 옆에 계속 서 있었습니다. 이처럼 두 사도에게 고침을 받아 기적의 증인으로서 성한 몸으로 멀쩡히 서 있는 그 사람으로 인해 공회원들은 두 사도의 치유 사실을 부인할 수 없었고 그래서 두 사도를 힐책하거나 정죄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당혹스럽고 난감한 표정으로 베드로의 변호와 증언을 계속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분 예수님은 건축자들 된 여러분이 쓸모없다고 버린 돌이었지만 마침내 집 모퉁이에 머릿돌이 되신 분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인 공회원들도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단지 알고만 있었을 뿐 그 의미는 모르고 있었는데 지금 베드로가 그 의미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자들에게 아무 쓸모없다고 버림받은 돌과 같이 예수님도 유대인들에게 쓸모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혀 크게 멸시당하고 버림받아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시어 자신의 하늘 보좌 우편에 두시고 또 그를 영화롭게 하시어 인류 구원의 기초로 삼았으므로 곧 구원의 집, 여기서는 구원의 집은 교회입니다. 교회의 모퉁이 머릿돌이 된 셈입니다. 베드로의 말을 듣고서 공회원들은 심기가 아주 불편했던지 찡그린 표정으로 연신 헛기침을 해댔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베드로는 위대한 복음을 힘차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고서는 어느 누구에게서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온 천하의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그 이름 외에는 세상에 어떤 다른 이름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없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 이외에는 세상의 그 어떤 이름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확신 있게 선포했습니다. 성경에서 구원의 유일한 길을 가장 분명하게 제시한 구절입니다. 따라서 지금껏 율법의 성실한 준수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믿고 가르쳐왔던 공회, 여기서 공회는 산헤드린입니다. 회원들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길이 전혀 없다라고 선포한 것이므로 사도의 증거는 아주 혁신적이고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아니, 지금 저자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게야? 에이, 제대로 배워먹지 못한 자 같으니라고 감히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다니. 공회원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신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바로 그 예수 외에는 구원을 얻을 다른 길이 전혀 없다는 말을 듣고 속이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아무런 교육도 받지 못한 변방 갈릴리의 어부 출신들인 베드로와 요한이 그처럼 확신 있게 말하는 것을 보고는 내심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그럴 수 있는 것은 예수님과 오랫동안 함께 지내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자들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선천성 장애인이었다가 병 고침을 받은 당사자가 생생한 증인이 되어 두 사람 곁에 서 있는 것을 보고는 더 이상 트집 잡을 말이 없었습니다. 공회원들은 두 사도를 일단 공회 밖으로 내보낸 뒤에 자기들끼리 머리를 맞대고 서로 의논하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들을 어찌하면 좋겠소? 그자들이 성전 미문에서 큰 기적을 행한 사실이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많이 알려졌고 우리도 무조건 그 사실을 부정할 수만은 없소. 그자들에게 고침받은 증인까지 저렇게 멀쩡히 서 있는 판이니.
어쨌든 이 일이 백성들 사이에 더는 널리 퍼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야 합니다. 기왕 일어난 일은 어쩔 수 없다고 해도 앞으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도록 그자들에게 엄중히 경고하는 게 좋겠소. 좋소. 그리 하도록 합시다. 단단히 타이르고 경고하도록 합시다. 이 같은 결론을 내리고서 공회원들은 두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다시 공회로 불러들인 후에 가운데 세웠습니다. 잘 들어라. 이번 일은 문제 삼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다. 그러나 이후로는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말하거나 가르치지 마라. 이를 어길 시에는 더는 묵과하지 않고 강력한 처벌을 내릴 것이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법으로는 사도들을 정죄할 수 없게 되자 공회의 권위와 힘으로 사도들의 입을 단단히 틀어막기로 한 것입니다. 공회 의장을 포함하여 전부 칠십일 명의 유력한 인사들로 구성된 공회의 권위는 막강한 것이었습니다. 유대인에게 있어 최고의 의결기구인 공회의 엄중한 분위기에 누구든지 기세가 꺾이고 압도당할 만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런 공회의 경고를 받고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어깨를 편 채 당당하게 대답합니다. 우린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어느 쪽이 옳게 비칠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에게 복종하는 것이 옳습니까? 누가 뭐래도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도들이 권세를 지닌 인간 지도자들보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고 그분께 더욱 충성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정신은 후일의 위대한 종교개혁자 칼뱅의 코람데오, 여기서 코람데오는 라틴어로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 코람데오 신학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아, 뭐라고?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이런 괘씸한 자들을 봤나? 감히 공회의 지시를 무시하다니 이 간땡이가 부은 게로구나. 사도들의 답변을 듣고 공회원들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때에 예루살렘의 온 백성들이 두 사도가 행한 엄청난 기적, 곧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천성 하반신 장애인을 고친 그 놀라운 사건을 보거나 듣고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고 있었으므로 공회원들이 민심을 거슬려 두 사도를 처벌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 사도를 이런저런 험악한 말로 더 심하게 위협만 하고서는 그냥 풀어주었습니다. 한편 두 사도가 성전 미문에서 베푼 기적으로 선천성 하반신 장애를 치유받은 그 병자는 당시 마흔 살이 넘은 사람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사십 년이 넘도록 겨우 앉을 수 있을 뿐 전혀 서거나 걷지 못하는 비정상적인 삶을 살아온 사람이 자기 생애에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의술과 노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히 일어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제목입니다. 초대교회의 신자들이 다 함께 모여 큰 소리로 기도하다. 형제 자매님들, 우리 때문에 걱정 많이 하셨지요? 주님께서 우리를 잘 보살펴 주시어 아무 탈 없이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두 사도, 곧 베드로와 요한은 공회에서 풀려나자마자 곧장 자신의 동료 사도들과 신자들에게 돌아가 공회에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자기들에게 한 말들을 모두 들려주었습니다. 두 사도의 말을 듣고 다른 사도들과 신자들은 향후 믿는 자들에 대한 공회와 유대인들의 핍박이 점차 심해질 것임을 예상하고는 다 함께 소리를 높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주님, 주님께서는 일찍이 주님의 종이며 우리의 조상인 다윗의 입을 통해 성령의 힘으로 말씀하시기를 나라들마다 어찌하여 시끄러운가, 민족들마다 어찌하여 군대를 모으고 있는가, 세상의 왕들이 일어나고 통치자들이 다 함께 모여 주님을 거슬려 대항하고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에게 대항하는구나 하셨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분봉왕 헤롯과 총독 본디오 빌라도가 한패가 되어 이방인들 및 이스라엘 백성들과 합세하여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려 음모를 꾸미려고 이 예루살렘 성에서 다 함께 만났습니다. 하지만 실상 그들은 주님께서 주님의 권능과 뜻으로 오래전에 미리 예정하신 그 일을 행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과 박해 앞에 놓인 우리를 굽어 살피시어 주님의 종들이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힘차게 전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크신 능력의 손길을 뻗으시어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병을 낫게 하시고 기적과 놀라운 일들을 능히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공회에서 신문받은 두 사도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초대교회 신자들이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신자들은 기도의 말미에서 자신들의 위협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파할 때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말미암아 치유의 기적과 놀라운 표적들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당시에는 그런 기적과 표적이 절실하게 필요했습니다. 갓 태어난 초대교회는 여러 방면에서 신앙의 걸음마를 막 걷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겐 오늘날처럼 신약 성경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무언가 확실하게 보고 드릴 수 있는 기적이나 표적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당시는 오순절 성령 강림의 뜨거운 영향력이 교회를 감싸고 있던 때였습니다. 이런 특수한 상황 아래에서 신자들은 주님께 기적과 표적을 요청했고, 그런 신자들에게 주님은 믿음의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또한 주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 많은 표적과 기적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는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병자들을 고치고 심지어 죽은 자까지도 살리는 놀라운 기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드린 통성기도가 끝나자 신자들이 모여있던 곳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마치 지진이 나서 땅이 좌우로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전의 오순절 성령 강림 때처럼 이때에도 성령께서 신자들의 마음속에 강렬하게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그 자리에 모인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입은 신자들에게 공회의 위협이나 박해 따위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박해를 기꺼이 감수하고 힘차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성령 충만이란 성령 세례와는 구별이 됩니다. 성령 세례는 성도들의 생애에 있어서 단 한 번 일어나는 거듭남, 곧 중생의 사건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은 성령 세례를 받은 성도들의 심령과 인격이 온전히 성령의 주관 아래 놓이고 사로잡혀 있는 상태로서 성령의 뜻에 따라 말하고 행하는 성숙한 신앙 상태를 가리킵니다. 이로 인해 성령 충만을 받은 성도들의 삶은 각종 은사와 능력을 덧입게 되고 또한 성령의 선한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됩니다. 따라서 성령 충만은 성령 세례를 받은 성도들의 신앙적인 삶에 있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으로서 주님의 뜻을 실현하고 교회를 올바로 세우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기회가 닿을 때마다 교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을 통해 성령 충만을 받아라 하고 거듭거듭 권면했던 것입니다. 소제목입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물건을 서로 통용하다. 성령 충만을 받은 초대교회 신자들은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모여 공동생활을 했는데 어느 누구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고 모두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자신들이 가진 것들을 아낌없이 내어놓았습니다. 이처럼 아름답고 신실한 초대교회의 공동체 생활을 살펴보면 이러합니다. 첫째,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둘째, 모일 때마다 떡을 떼며 친밀하게 교제했습니다. 여기서 떡을 떼는 행위는 성찬식을 가졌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자신들의 소유를 아낌없이 내어놓고 모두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물건을 서로 통용하였습니다. 넷째, 모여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다섯째, 교회 안에서 굳게 다진 뜨거운 신앙 열정으로 세상으로 나가 힘차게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류를 그 죄악에서 구원할 메시아입니다. 그분은 영영 무덤에 갇히지 않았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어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받아들이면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도들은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확신 있게 선포하였고 신자들도 힘 닿는 대로 주변 사람들에게 전도했습니다. 그리하여 복음을 접하는 사람들마다 모두 풍성한 은혜를 받았고 초대교회는 하루가 다르게 부흥하고 성장하였습니다. 생활이 궁핍한 형제 자매님들은 조금 더 어려워하지 말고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우리가 힘껏 돕겠습니다.
초대교회 신자들 가운데 생활에 쪼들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땅이나 집을 가진 부유한 사람들이 그것들을 판 후에 그 돈을 가져와서 사도들의 발 앞에 아낌없이 내어놓는 경우가 적지 않았고, 그러면 사도들은 그 돈으로 궁핍한 신자들에게 적절하게 구제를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초대교회 내에는 키프로스 섬 출신으로 레위 지파에 속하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도들은 그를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바나바란 위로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은 제 소유의 밭을 팔아서 만든 돈입니다. 궁핍한 이들을 위해서 사용해 주십시오. 하루는 그 사람 바나바가 자기 소유의 밭을 판 돈을 사도들의 발 앞에 내놓습니다. 이전에도 다른 소유를 팔아 기꺼이 헌금하였는데 이번에도 밭을 팔아 구제 헌금으로 내놓았던 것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교회의 구제 행위는 전적으로 사도들에 의해서 관리되고 집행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사도들의 발 앞에 헌금을 내어놓았는데, 여기서 발 앞이라고 하는 표현은 아무런 비밀 없이 헌금 행위가 공개적이고 또한 투명하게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